또 성탄의 또 다른 상징, 마리아와 아기 예수의 진실은 무엇인 것인가요? 이 역시 바벨론의 창시자인 니므롯을 태양신의 환생으로 격상시켜서 숭배하는 것입니다. 태양신이죠. 그러면 그 어머니는 누구냐? 그의 아내를 여신으로 신격한 것입니다. 그 여신으로 신격하게 해가지고 통치하게 한 것입니다. 그 신정 통치라는 게 거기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신정 통치로 통치하려는 것을 모방해서 마귀도 역시 신정 통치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님롯을 세워서 이방 민족들을 신정 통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의 남편 이제 니므롯이 죽자 자신의 왕권을 이어가기 위해서 자신이 낳은 아들 이 탐무스를 내 남편의 환생이라고 속였, 속였습니다. 그럼 자기는 바알신의 아내니까 여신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바로 아스타롯입니다. 바알의 부인이 아스타롯이에요. 그게 투로 시돈의 그런 토속 종교신이었습니다. 아스타롯으로 둔갑한 것인데 니므롯이 죽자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자기 아들과 결혼을 해요. 참 음란하죠? 자기 아들과 결혼해서 자기 남편으로 삼아요. 그 자기 남편의 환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나라를 통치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기 예수의 성모상은 사실 세미라이스인 하늘의 여왕, 아기는 예수가 아닌 남편이었던 님로드의 환생 탐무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모 마리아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름만 바꾼 거예요. 그건 세미라이스예요. 니므롯, 님롯의 아내였던 세미라이스가 성모 마리아로 둔갑시키고 또 그 아기 예수는 니므롯의 아들인 탐무스인 것입니다. 태양신이라는 거죠. 로마가 이것을 가지고 와서 이른바 그것을 이름, 이름만 바뀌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속인 것입니다. 얼마나 교묘합니까? 마귀는 모방하는 귀자를 했죠. 모방하는 존재입니다. 사탄의 성육신인 적그리스도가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을 뭐래요? 짐승이라고 부르잖아요. 그 종교 창녀, 음녀라고 부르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축하하고 자연스럽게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기념하는 모든 교회와 세상은 결국 적그리스도를 경배하는 행사를 지키는 것과 동일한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